자, 그러면 재배한 것이 아니고 또 기른 것이 아닌 야생의 식물이나 또는 고기가 우리 몸에 더 좋을까요? 종종 그런 생각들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야생에서 이렇게 나온 것이다 그러면 좋다 막 이러실 수 있습니다. 예, 물론 야생에서 척박한 환경에서 우리 사람이 관리해주고 보호해주지 않은 환경에서 자라난 식물이나 동물이 더 강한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얘기는 또 뭐예요? 우리 몸에 먹어서 들어왔을 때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지 않습니다. 싸웁니다. 어떤 식물이든 동물이든 죽고 싶어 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몸에 흡수되기보다는 흡수가 안 되려고 반항을 하는 거죠. 만약에 우리 소화 흡수 기능이 굉장히 강하고 좋아서 이러한 야생의 식물이나 아니면 동물을, 고기를 소화 흡수할 수 있다. 그러면 좋습니다. 그 힘을, 그 에너지를 다 흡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소화 흡수 기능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 이러한 것들을 먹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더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리고 우리 몸이 공격을 받아서 몸이 더 약해지고 병이 걸리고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몸이 약하시거나 또는 소화 흡수 기능이 떨어져 계신 분이라면 야생 별로 좋아하지 마십시오. 그거보다는 사람이 재배하거나 기른 것들을 드시는 것이 훨씬 더 부드럽게 소화 흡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 이게 정말 그렇게 좋다는데 어떡하지? 꼭 먹고 싶은데. 그럴 때는, 그리고 부가적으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면은 갑각류 같은 경우에는 특히 배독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한 껍질에 그런 기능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한 껍질이라면 같이 드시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좀 딱딱하고 질겨가지고 못 먹는 껍질이라면 탕처럼 끓여가지고 국물을 통해서 드셔주시면 배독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식품의 성격들도 보시고 드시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 탄성이 있는 식품이다. 그러면 우리 몸의 탄성도 도와주고 길러주는 그런 식품이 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그러면 소금에 대해서 좀 알아보실까요? 어, 요즘에 하도 소금에 대한 오해와 누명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누명과 오해를 좀 한번 벗겨보시죠. 소금은 사실 우리 몸의 신진대사에 반드시 필요한 물질입니다. 만약에 소금이 없으면 우리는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소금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누가 소금을 쥐고 있느냐가 권력을 상징하고 있었죠. 그리고 많은 나라에서 소금은 국가에서 관리하는 아주 중요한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우리 생활에서 소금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일단 소금은 전해질과 무기질이 아주 풍부합니다. 특히 소금 그 자체는 쉽게 전해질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즉, 전기가 잘 통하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 몸에는 기가 흐르고 있다 그랬죠. 전기가 흐르고 있다 그랬죠. 그 기가 흐르기 위해서는 반드시 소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만약에 소금이 없다면 기가 흐를 수 없고 기가 막히죠. 기 막히면 죽어야죠. 기 막혀 죽겠다 그러잖아요.
또한 현대의학적으로 보더라도 소금이 있어야지만 혈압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투압 현상을 이용해서 세포나 근육, 조직 사이에서 영양물질이나 노폐물을 주고받는 이러한 교환 과정 역시도 소금이 없다면 진행이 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신경 전달 물질 역시도 소금이 있어야 됩니다. 소금이 없으면 우리 감각이 마비될 수도 있고요. 또 근육의 움직임에 문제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두뇌에서 생각하는 것 역시도 소금이 없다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또한 우리 혈액 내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운반할 때도 소금이 없다면 그러한 운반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우리 몸에 적정량의 산성이나 아니면 알카리성을 유지를 하는데 꼭 필요한 것이 소금입니다. 소금이 없다면 이러한 산도나 염도를 조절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우리 몸에 나오는 효소 역시도 소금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소금이 없다면 효소를 만들 수 없겠죠. 또한 우리 몸 안에서 발효도 발생하지 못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소화액도 한번 볼까요? 먼저 위산입니다. 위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화학 공식을 써놨습니다. 에이치씨엘입니다. 이 씨엘이 바로 소금의 일부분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뭐죠? 만약에 소금이 없다면 에이치씨엘, 염산을 만들 수 있다? 없다? 예, 없습니다. 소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또 이자액도 한번 보실까요? 이자액의 화학 공식은 엔에이에이치씨오쓰리입니다. 근데 이 앞부분에 엔에이는 뭐예요? 나트륨의 약자잖아요. 마찬가지로 소금의 일부분입니다. 만약에 소금이 없다면 이 엔에이가 없다는 얘기니까 이자액도 만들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이자액의 기능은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을 소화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소금이 없다면 이러한 것들을 소화 흡수할 수 없다는 겁니다. 또 담즙을 한번 볼까요? 담즙의 다른 이름은 담즙산 염입니다. 염이 소금 염자죠. 즉 소금이 없다면 담즙을 만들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담즙은 지방이나 콜레스테롤을 분해하고 배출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소금이 없다면 이런 걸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화 자체가 소금이 없으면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소금이 있어야지만 온갖 소화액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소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또 소금의 일반적인 기능도 살펴보실까요? 소금하면 딱 먼저 떠오르는 게 뭐죠? 예, 방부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썩지 못하게 막아주는 게 바로 방부제입니다. 즉, 소독 기능도 있다는 거죠. 우리 몸에 해로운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을 소독해주는 역할도 소금이 하고 있습니다. 생선 같은 경우에 보시면요, 쉽게 부패합니다. 비린내가 다 이제 부패한다는 의미거든요. 쉽게 부패하는데 부패를 막아주고 우리가 오랫동안 보관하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어떻게 하죠? 소금을 뿌려가지고 보관을 하고 있죠. 예, 대표적인 게 자반 고등어잖아요. 고등어가 쉽게 잘 상하는데 그러한 고등어를 먹고 싶은 사람들이 오래 보관하는 방법이 자반 고등어를 만드는 겁니다. 소금을 뿌려서 염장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오랫동안 보관할 수도 있고 또 발효도 진행이 돼서 신선한 고등어하고 또 자반 고등어하고 맛이 좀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자반 고등어를 더 좋아하기도 하시죠.
예, 이렇듯 소금은 발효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 모든 발효식품에는 반드시 소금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대표적인 한국의 음식들, 김치, 고추장, 된장 다 발효시키는 음식들입니다. 소금이 없으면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또한 소금을 통해서 우리 몸 안에 있는 수분의 균형을 맞춰줄 수가 있습니다. 즉 소변이라든지 땀의 양을 조절할 때도 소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소금이 없다면 이런 것들을 제대로 조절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몸의 균형이 깨지게 되겠죠. 또 소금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은 영양분들이 순환도 할 수 있습니다. 소금이 없으면은 순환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소금임에도 불구하고 현대에 와서는 일반 상식으로는 짜게 먹으면 몸에 안 좋다입니다. 소금을 과다 섭취하면 각종 병에 걸릴 수 있다. 이렇게 다들 개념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소금 자체는 사실 많이 먹는다, 짜게 먹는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일단 짜게 드시면 어떠세요? 물이 맥히죠? 물을 마시게 됩니다. 또는 이런 음식은 안 먹게 됩니다. 먹고 싶지가 않거든요. 맛이 없으니까. 예, 만약에 억지로 짜게 먹었다 하면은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 즉 우리 몸 안에서 어떻게 된 거예요? 희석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 안에는 소금이 많이 있는 게 아닙니다. 충분히 물로 희석했기 때문에 적당량의 소금이 있을 뿐입니다. 자, 그러면 정말 이렇게 되느냐? 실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물 한 컵에다가 소금을 진하게 타가지고 원샷을 하거나 또는 간장 한 컵을 원샷합니다. 어떤 반응이 일어날까요? 두 가지 반응 중에 한 가지가 일어납니다. 또는 둘 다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한 가지는 구토합니다. 먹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짠 거는 우리 몸에서 거부합니다. 못 먹습니다. 그래서 구토 반응이 일어나고요. 두 번째는 설사가 날 수도 있습니다. 설사 쫙쫙 하면서 몸에 과다하게 섭취한 소금을 다 버려버리게 됩니다. 즉, 소금을 과다 섭취하는 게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소금을 많이 먹고 싶어도 절대로 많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과다하게 섭취했다 하더라도 예, 물 마시게 됩니다. 물 안 마시고 못 버텨요. 만약에 사막에 계셔서 물을 마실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뭐 병이 걸리거나 죽을 수밖에 없겠지만 현대인들한테 이런 상황이 있지는 않잖아요. 흔하지 않습니다. 목마르면 물 마시게 돼 있습니다. 짜면 물과 함께 먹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소금은 절대 과다 섭취가 불가능합니다. 우리 인체 구조상 과다 섭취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또한 우리가 섭취하는 소금의 양은 우리의 혀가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딱 음식을 드셨는데 아, 간이 딱 맞고 맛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음식을 내일 먹으면 짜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또는 싱겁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예, 현재 내 몸에 소금이 필요하냐, 필요 없느냐, 그러니까 충분하냐, 충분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혀가 맛을 조절해주고 소금을 더 섭취하거나 아니면 더 섭취하는 것을 미연에 방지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음식점에 가시면요, 아무리 최고급 음식점이라 하더라도 테이블에 항상 놓여져 있는 게 있습니다. 소금이나 간장 반드시 놓여져 있죠. 아무리 일류 음식점의 최고의 요리사라 하더라도 모든 사람의 입맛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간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표준 정도로 간을 맞추게 되고, 만약에 이게 부족하신 분은 소금이나 간장을 더 넣어서 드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한 가족끼리도 마찬가지겠죠. 누구는 짜다 그러지만 누구는 싱겁다 그러고 누구는 입맛에 딱 맞을 수 있습니다. 상대편 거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나한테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드셨을 때 맛있으면 된 겁니다. 맛없고 싱겁거나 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소금은 과다한 섭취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세요. 자, 그러면 소금의 종류가 되게 많은데요. 어떤 소금이 우리 몸에 제일 좋을까요? 일반적으로 구운 소금이 우리 몸에 제일 좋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래도 요즘 바다도 많이 오염되었기 때문에 소금에 중금속이라든지 아니면 잘못된 이물질이 섞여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구워버리면 불 앞에서 모든 독소는 무력합니다. 다 태워지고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소금 안에 들어있는 우리 몸에 좋은 무기질만 살아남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구운 소금은 비교적 안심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적으로 시중에 파는 모든 자연 소금은 다 드셔도 괜찮습니다. 일반적으로 국가에서 다 표준이 있잖아요. 그런 표준에 부합한 경우에만 식용 소금으로 팔고 있는 거니까 대체적으로는 안심하고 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꼭 피해야 될 거는 맛소금 같은 이런 엠에스지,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 있는 소금은 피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진짜 소금이 아닙니다. 사실 가짜 소금이죠. 그래서 우리 몸에 해로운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 식품 첨가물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잘 고르시는 방법은요, 한번 물에다가 이렇게 타가지고요, 저어서 녹여보시면 됩니다. 빨리 녹는 소금이 좋은 겁니다. 잘 안 녹는 소금은 이거 뭔가 좀 의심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몸에 들어가도 잘 녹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눈으로는 녹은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몸에 잘 흡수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잘 녹는 소금은 우리 몸에 들어가도 잘 녹고 그리고 흡수도 잘 됩니다. 그래서 이런 소금이 비교적 건강하고 안전한 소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은 은용액입니다. 이 은용액 같은 경우에는요, 천연 항생제입니다. 즉 소독하는 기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은용액을 드시거나 아니면은 상처가 났을 때 발라주시면 소독하는 기능이 아주 좋습니다. 알코올로 소독할 수도 있지만 일단 알코올은 마실 수는 없잖아요. 물론 술을 마실 수는 있지만, 그리고 상처 난 곳에 알코올을 발라주시면요, 우리의 세포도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더 상처의 회복에 방해를 주고 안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용액은 이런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비치해 두시고 소독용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수시로 마셔주셔도 됩니다.
또한 은용액을 마셔주시면 세포의 재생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손상된 세포라든지 상처가 난 곳이 빠르게 회복됩니다. 왜 그러냐면 은 자체가 제일 안정적인 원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안정적인 원소의 파동은 우리 몸에도 안정적인 파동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굉장히 안정화가 되고요. 균형이 잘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세포도 잘 회복이 되는 거죠. 그 외에도 이 아래 보시면요, 효과 면에서 제가 다 검증을 해본 그런 질병들입니다. 이런 질병들의 은용액을 사용했을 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은용액은 과다 복용이란 게 없습니다. 만약에 돈이 많으시면 물 대신 마시셔도 됩니다. 전혀 부작용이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자 그러면 식품 첨가물에 대해서 좀 알아보실까요? 사실 이 식품 첨가물은 맛을 내기 위한 조미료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외에도 각종 영양제 그리고 현대의학에서 만든 약들 전부 다 식품 첨가물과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좀 이해하기 쉬우시게 위하고 아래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첨가물이 위쪽이고 아래가 자연의 식품입니다. 식품 첨가물은 똑같은 애들을 뭉쳐놓은 겁니다. 자연에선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물질들을 쫙 뭉쳐놨기 때문에 아주 강하죠. 그래서 맛이 강할 수도 있고요. 또는 약효과가 굉장히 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물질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영양소를 제가 도형으로 분리해서 이제 비유적으로 그려놓은 건데요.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영양소는 삼각형, B라는 영양소는 동그라미, C라는 영양소는 네모, 이런 식으로 각종 영양소가 자연의 물질들은 다 섞여 있습니다. 그죠? 과일 하나에 뭐 비타민만 들어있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섞여가지고 하나의 과일을 이루고 있죠. 이게 자연의 물질입니다. 만약에 이런 물질을 우리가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예, 쉽게 분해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같은 물질이 아니라 여러 가지 것들이 다 섞여 있기 때문에 섞여 있는 애들은 쉽게 분해가 잘 됩니다. 하지만 화학적 반응이나 뭐 전기적 반응 등을 이용해서 자연에서 존재하는 상태를 만들어 놓은 건요, 굉장히 강하게 응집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물질은 자연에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즉 자연인인 우리 몸에도 이러한 물질들을 흡수할 수 있는 기능이 없습니다. 즉 소화과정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하나하나 분해가 잘 되지 않고요. 이렇게 뭉텅뭉텅하게 분해가 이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흡수 과정에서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놨는데요. 예를 들어서 흡수를 할 때는 동그라미 구멍도 있고 삼각형 구멍도 있고 사각형 구멍도 있습니다. 그래서 딱딱 이 구멍 하나에 하나씩 들어갈 때 잘 통과가 되는 거죠. 소화 흡수가 잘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식품 첨가물들은 위에 있는 그림처럼 뭉탱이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잘 통과가 안 됩니다. 통과할 때 걸리게 되겠죠. 걸리면 또 어떻게 됩니까? 예, 찢어버릴 수도 있고 파괴시킬 수도 있는 겁니다. 우리 몸의 소화 흡수 기능을 망쳐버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식품 첨가물, 건강식품, 그리고 약품들은 우리 몸에 절대 좋지 않다는 겁니다.
물론 한두 번 먹는다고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라면 한번 볼까요? 어린아이들은 라면 끓여주면 어때요? 와, 신난다고, 좋다고, 맛있다고 먹잖아요. 그죠? 그리고 별 문제 없습니다. 라면 먹어도 그냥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런데 어른들은 어떨까요? 어른들은 라면 먹으면 어떠세요? 어떤 손님이 오셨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라면 끓여드릴게요. 그러면은 나이 드신 손님이 기분이 좋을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냥 어, 볼 일이 있으니까 나 그냥 집에 갈게 이러실 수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린애들은 그렇게 신난다고 좋다고 맛있다고 먹는데 어른들은 왜 그러죠? 네, 어른들도 사실 먹으면 맛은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자극이기 때문에 강한 맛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먹고 난 다음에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예, 배가 더부룩해지거나 설사가 나거나 변비가 생기거나 두통이 오거나 등등 여러 가지 불편한 느낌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더 이상 예, 라면을 먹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님이 온다 하더라도 라면 접대 잘 안 하고요. 또 손님으로 간다 하더라도 누군가 라면 끓여준다 그러면 굉장히 기분 나빠합니다. 어린아이들과 완전히 다르죠. 왜 그럴까요? 예, 어렸을 때는 그나마 소화 흡수 기능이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이러한 충격에도 좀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한두 번이죠. 여러 번 쌓이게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망가진 상태가 되기 때문에 다시 또 이런 식품 첨가물로 인한 자극을 받으면 우리 몸에서 제대로 소화 흡수를 못하게 되고 건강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젊고 건강하시면 가끔 드셔도 뭐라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병이 드신 분이라면, 이미 몸이 쇠약하거나 어떤 질병이 있다면 절대 드시지 않는 것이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우리가 밥을 먹는다는 것은 이 점을 주의하시면 더 건강하고 오래 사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샘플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약 이백 편 정도의 인강으로 진행되는 치료자 과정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아래쪽에 있는 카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